안녕하세요. 2022년 12월 3일 토요일입니다. 예, 오늘은 제 주말농장, 이 복분자 농장 그 한 켠에 이렇게 한 30평 정도 공간을 만들어서 제가 여기 안에 그 블루베리, 아로니아, 그리고 뭐 고사리도 있고요. 이렇게 심어놨는데, 이 아로니아가 이 한 줄, 한 줄 요게 대략 한 몇 미터 되나 모르겠다. 여기 한 대략 한 8m, 한 8, 9m 되겠는데요. 이 한 줄 한 11줄을 심어놨는데, 11주 제가 좀 잘라 가지고 이렇게 좀 뽑았습니다. 뽑고 11주 중에서 8줄 뽑고 3주만 남겨놨다. 남겨놓고 다 이렇게 뽑았는데, 왜 뽑았는가 하면 이게 그 아로니아가 몸에 좋은 것은 알지만은 이 자가소비용으로 11주는 너무 많더라. 나눈다고 했지만은 너무 많고 해서 이 아로니아는 수확을 아무리 늦게 해도 이 떫은 맛이 남아 있습니다. 이 당도가 올라가려면 최대한 수확을 늦게 해서 9월 한 10일에서 15일 전후에 하면 되는데, 그래도 8월 수확분보다는 확실히 맛은 좋고 좋습니다. 하지만은 떫은 맛, 탄닌분 때문에 먹기가 불편하다. 그래서 제가 그 아침에 생식용으로 블루베리, 아로니아, 복분자 이렇게 갈아서 먹는데, 그 물량 빼고 이렇게 한 자가 소비를 하면 제가 판단할 때 한 3주, 3포기만 해도 충분히 먹을 것 같더라. 그래서 3포기만 놔뒀습니다. 이 3포기만 해도 최소한 그 5kg 이상은 땁니다. 5kg에서 한 10kg는 따기 때문에 이렇게 다 뽑고 그 자리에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블루베리를 지금 이식을 하고 있습니다. 블루베리. 이 블루베리는 참고로 집에서 제가 그동안 화분에 키우던 겁니다. 화분에 키우던 것을 이제 집에 이제 화분을 좀 줄이고 이렇게 최대한 이쪽으로 옮기고 화분 관리를 좀 적게 할까 싶어 가지고 옮기고 있다. 이렇게 이제 분해서 뽑고 나면 이렇게 지금 시기가 지금 12월 달이라도 이식에도 큰 문제가 없다. 왜? 이렇게 화분에 있는 흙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이식에도 큰 문제가 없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, 이렇게 이제 벌써 꽃눈 분화도 다 됐습니다. 꽃눈 분화 다 되었는데 이 자리에 뽑아내고 이렇게 그 블루베리 이식을 하고 있다. 예, 이식한 방법은 간단하면 이렇게 구덩이를 파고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이렇게 분을 뜯는 것을 그냥 넣습니다. 뭐 굳이 분을 깰 필요도 없고 겨울이기 때문에 겨울에는 되도록이면 분을 안 건드리는 게 좋다. 밑에 흙 부분을 이렇게 내가 심을 부위 높이를 적당히 맞춘 후에 이제 흙을 메꾸면 되거든요. 흙을 메꾸고 한 손에 휴대폰이 있어서 천상 사부 못 들고 발로 하겠습니다. 발도 가끔은 또 이렇게 쓰임새가 있습니다. 이렇게 메꾸고 이제 블루베리를 걷을 때, 캘 때 걷어놨던 거덕, 이런 이제 부여토 같은 거, 여기 이제 그 솔잎, 소나무 파쇄한 겁니다. 이런 부분들을 다시 이렇게 위로 걷어 올리면 됩니다. 예, 걷어 올리가 덮어 놓으면 보온 보습에 좀 도움이 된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아로니아 대신 이렇게 블루베리로 갱신하고 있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, 아이고 여기는 이제 달래가 제가 캤던 건데요. 이렇게 많이 나와 있네요. 이렇게 중간중간 또 심어 놓으면 또 달래는 달래대로 먹을 수 있습니다. 이런 것들. 이런 텃밭이나 주말 농장은 본인들이 하기 나름입니다. 하기 나름이다. 그래서 이렇게 한때 저 이 아로니아가 몸에 좋다고 엄청 많이 심었었거든요. 그 당시에 저도 그냥 자가소비용으로 몇 포기 심었었는데, 11주 생각보다 많습니다. 적은 양이 아닙니다. 그래서 3주만 남기고 했다, 뽑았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음 주에 또 옮길 건데요. 이렇게 예를 들어서 뽑은 아로니아를 보면요, 줄 보면 곁뿌리가 지금 엄청나게 있습니다. 이렇게 이런 것도 다 모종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걸 뽑아놨는데도 혹시 누가 또 찾는 지인들이 있을까봐 제가 전지가위로 몇 개 좀 잘라 가지고 나름대로 묘목은 좀 놔둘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. 왜냐하면 또 찾는 분들 요 가식해 놓으면 또 쓸 수 있거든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몇 주는 놔뒀다가 혹시 달라면 줄 생각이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, 오늘 간단히 이렇게 제가 하고 있는 이렇게 아로니아 블루베리 갱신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겨울에는 사실 이 망을 걷어야 돼요. 왜 걷어야 되는가 하면 이게 비 올 땐 괜찮은데 눈이 오면 이게 눈의 무게를 못 견딥니다. 그래서 금년은 안 걷고 중간중간 이렇게 와이어줄 돼 있는데, 와이어줄 돼 있는 부분에 이렇게 좀 고정을 할까 삽니다. 중간중간 이런 식으로 좀 고정을 해서 잡아주면 눈의 무게를 좀 이길 수 있도록 이런 파이프로 중간중간 고정을 좀 많이 해놓고 금년도에는 이걸 안 걷을까 합니다. 이거 걷고 펴는 것도 이게 보통이 아니더라고요, 이게요. 그래서 금년도에는 안 걷고 한번 해볼 생각이다. 대략 이거 한 30평 됩니다. 예, 30평 되는데 처음엔 이쪽에 한 줄만 블루베리 심었다가 점점 이렇게 한 줄 한 줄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줄, 다섯 줄. 이쪽에도 좀 옮겨 심었을 거예요. 여기는 지금 그 꽃무릇 있던 곳을 꽃무릇도 이식을 하고 이 자리를 옮겨 심었다. 그래서 나중에 이제 나무들이 다 성장하면 요 30평만 해도 제법 많은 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블루베리는 이게 또 생식도 가능하니까요. 그러면 뭐 친구들이나 지인들 나눔하기도 좋고, 또 농장 방문했을 때 직접 따먹을 수 있도록 그런 기회도 제공할 수 있고, 근데 저 아로니아는 바로 먹을 수가 없으니까 그런 부분에 좀 불편함이 있다. 그래서 지인들 나눔을 하더라도 바로 먹을 수 있는 이렇게 블루베리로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갱신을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아로니아는 좀 미안하지만 이렇게 뽑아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, 지금 이렇게 이제 화분, 제 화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요게 지금 집에서 제가 키우던 블루베리입니다. 이렇게 블루베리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있는 것을 이제 화분, 요 화분에서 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빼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눕히고요. 눕히고 그냥은 안 빠지니까 발로 한 두 번 차면 됩니다. 차고 또 조금 돌려서 한 두 번 차면 이게 잘 빠집니다. 이렇게. 아이고, 안 빠져 어렵나? 이렇게 하면 잘 빠진다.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이제 뺀 상태에서 밑에 밑부분만 좀 흙이나 자갈 부분만 좀 조정하고 이렇게 심는다, 이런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이렇게 요 30평 정도 우리 주말 농장 안에 요 미니 농장, 블루베리 농장, 여기에 요 부분을 좀 정리 좀 하고, 그리고 이제 그 배추 별도로 영상을 만들겠지만은 배추 전통적인 보관 방법, 옛날 아버지가 하던 보관 방법, 즉 땅을 파서 반지하 형식으로 보관하던 그 방법을 금년도 한번 제가 한번 재현해 볼 생각입니다. 작년에는 부직포도 덮어봤고 냉장고에 넣어 보관해 봤는데 올해 그 방법도 한번 시도해 볼 생각이다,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오늘도 건강한 웃음, 행복한 웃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